쿠팡의 디자이너는 프로덕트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또 문제를 찾고 해결하는 이 과정에 아주 적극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츠에 입사했을 때 저는 고객 앱, 점주 앱, 그리고 배달 파트너 앱, 이 세 가지 서비스를 모두 경험해 볼 수 있는 아기치타 가이드라는 onboarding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경계 없이 문제를 찾고 또 솔루션까지 제안하는 적극적인 업무 방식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매니저이다 보니 업무에 대한 피드백을 드릴 때 쿠팡의 UX 원칙에 기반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쿠팡은 UX 원칙을 기반으로 업무를 진행하는데요. 매니저나 디자인 리더가 피드백을 할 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디자이너들이 업무를 진행할 때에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쿠팡의 디자이너들은 제품의 사용 가치뿐만이 아니라 비즈니스 전략에도 깊게 관여를 하고 있고요. 제품의 제공 가치와 비즈니스 전략이라는 두 가지 점을 연결하는 중요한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쿠팡 디자이너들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정말 깊게 파고들어요. 대만의 이커머스 서비스를 런칭할 때도 다양한 데이터를 많이 활용했는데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데이터를 분석하다 보면 새롭게 알게 되는 것들도 많고 고객 이해도도 높아졌던 것 같아요.
고객이 모든 혁신과 변화의 중심에 있다는 점일 것 같아요. 쿠팡에 합류하고 가장 놀랐던 점은 모든 의사결정에 고객의 목소리, 고객 데이터가 최우선시 되는 문화가 정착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오프라인에 숨어있는 고객의 작은 페인 포인트까지도 집요하게 찾아내고 개선하려는 노력이 현재 쿠팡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RDS에 조인하고 나서 가장 놀라웠던 건 디자인 시스템의 모든 component가 A/B 테스트로 검증된다는 것이었어요. 쿠팡이 data driven으로 유명한 회사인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쿠팡의 문제 정의는 단순한 개인의 추측이 아닌 UX 리서치를 통한 데이터 분석을 균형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더욱 근본적이고 설득력 있는 결과물이 나올 수 있어요.
도전을 응원하는 문화인 것 같아요. 새로운 업무 방식에 도전하는 팀원들을 늘 응원하고 또 고민을 함께 나누는 것에 아주 익숙해져 있습니다. 실패를 성공으로 만드는 문화가 쿠팡이 가진 특별함인 것 같습니다.
저희와 함께 성장할 프로덕트 디자이너 분들을 더 많이 만나고 싶습니다.
함께 성장을 만들어 나갈 디자이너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저희와 함께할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팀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처럼 data driven design을 통한 성장을 꿈꾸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